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베이비 도지코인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제목에서 말씀드린 내용과 일정에 대해서 살펴볼 테니까 영상 꼭 끝까지 참고해 주시고, 오늘 살펴봐야 될 내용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해당 내용들 부지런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난 좀 빠르게 답변이 필요하다, 궁금한 게 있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4번과 함께 어떤 질문이든 상관없어요. 사소한 것도 괜찮으니까 질문 많이 보내주세요. 확인해서 바로 답장 드리겠습니다. 아침이건 저녁이건 주말이건 공휴일이건 상관없어요. 궁금한 거 생기시면 언제든 질문 주시고, 다만 꼭 앞에 숫자 4번 써서 보내주세요. 저도 문자가 여기저기서 오기 때문에 앞에 숫자가 있어야 코인 문자로 인지를 하고 먼저 확인해서 먼저 답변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 답변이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그래서 내용과 일정 살펴보기 전에 차트 먼저 보고 갈게요. 지금 비트겟 기준으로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저도 지금 현재 베이비 도지코인은 모아가고 있는 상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에 눌림목 나왔을 때부터 매집을 좀 시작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충분히 분할 매수의 관점에서 접근 가능한 영역 나오고 있기 때문에 몰빵하지 마시고 분할 매수의 관점에서 나눠 담자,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비트겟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전 고점 구간이죠. 여기를 돌파하는 흐름 나오면서 이전 매물을 다 소화시키고 새롭게 매물을 형성한 이후로 기간 조정을 통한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치고 있어요. 근데 지금 어느 정도 바닥을 잡으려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나왔던 지지선 구간 여기 잘 지켜줄 경우에는 단기적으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고, 이번 주말부터 다음 주 정도까지는 충분히 반등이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다만 최근에 이런 식으로 고점이 낮아지고 있기 때문에 이 고점이 낮아지는 하락 채널 구간, 이 하락 채널 상단까지 일단 1차 upside 열어두시고 여길 돌파 후 안착해야 추세 전환이에요. 그래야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하기 때문에 일단 저항선까지 올라오는 거 보고 나서 단기적으로 대응을 할지 아니면 추가로 홀딩하면서 더 수익을 챙겨갈지 여기서 결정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베이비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 충분히 먹을 거 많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이거 대응하면서 우리 뭘 하면 돼요? 단기 트레이딩. 지금 시장이 단기 단타라고 단타장 깔아주고 있어요. 특히 돌아오는 주말에는 alt 반등장이 예상이 되기 때문에 나도 이번 반등장 제대로 한번 즐겨보고 싶다, 또는 단기로 수익 보는 방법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딱 1분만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4번만 남겨주시면 매일 아침 단기로 매매하실 수 있는 무료 단타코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 이런 식이에요. 이렇게 저한테 아래 번호로 숫자 4번 남겨주시면 제가 같은 날 오전에 타점 잡히는 시점에 이런 식으로 코인 추천드립니다. 코인명부터 매수가, 매도가 정해드리고 최소 얼마 이상 매수하세요. 목표 수익률은 이 정도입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왜 매수해야 되는지까지 세세하게 다 전달해드려요. 그리고 매수가에 그냥 사시고 매수되면은 매도가에 매도 걸어두시면 끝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날 추천을 드렸고 이날 정확하게 매도하면서 수익 다 챙겨 나왔죠. 최소 500만원 이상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렸으니까 500만원 매수하신 분들은 대략적으로 한 160만원 정도 수익 챙겨 가셨을 거예요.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을 보셨다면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그냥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무료로 매수 추천을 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채널 성장을 위해 이렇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 보셨고 수익에 만족스러우셨다면 꼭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것만 꼭 약속 부탁드릴게요. 자, 그래서 트위터를 먼저 살펴볼게요. 베이비 도지코인 트위터 보시면 벌써 팔로워 수가 195만을 돌파했다라고 트위터에 올라오면서 굉장히 기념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일론머스크, 베이비도지, 트위터. 자, 근데 제가 이전부터 좀 말씀을 드려왔지만 이게 왜 중요하냐면, 자, 에이다 같은 경우에는 지금 135만이에요. 그리고 솔라나 같은 경우에는 224만입니다. 벌써 이 카르다노, 이 에이다는 제쳤고 다음 솔라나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 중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최근에 신규 상장했던 바이낸스에 상장했던 플로키 같은 경우에는 몇이에요? 177만입니다. 많긴 하지만 베이비도지가 훨씬 많죠. 그리고 또 최근에 상장한 페페코인 보시면 47만 팔로워를 확보하고 있으니까 베이비도지 코인이 아주 훨씬 많다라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전부터 좀 말씀을 드려왔고 여러분들도 이제 다 아실 텐데 바이낸스 상장 핵심 조건은 사용자 수다라고 바이낸스 CEO 창펑자오가 이전에 직접 언급을 했었었죠. 그래서 여기에도 SNS 참여자 수가 있고 가장 압도적인 속성은 사용자 수다라고 하면서 어떤 코인이 많은 사용자를 가지고 있다면 우리는 그 코인을 상장할 것이라고 이야기하면서 상장 조건에 대해서 과거에도 언급을 해놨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봤을 때도 베이비 도지코인을 상장 안 시킬 이유가 없겠죠. 그래서 베이비 도지코인 커뮤니티에서는 지금 엄청난 소각량에 대해서 환호를 하고 있고 코인베이스 상장에 대한 이야기, 바이낸스에 언제 상장이 되느냐 이런 식으로 아직까지도 커뮤니티가 뜨겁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4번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 입장 링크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시면 베이비 도지코인 당연히 매수부터 매도 끝까지 제가 신호 다 잡아드릴 거예요. 올라오는 내용들, 공시들, 상장 일정들 제가 실시간으로 다 전달해드리면서 정확하게 해석까지 해드릴 거고, 갖고 계시거나 물리신 분들은 비중과 평단 공유해주세요. 제가 한 분 한 분 뭐 손절로 다시 잡을지, 추가 매수를 할지, 그냥 홀딩할지 전략 잡아서 신호 드리겠습니다. 저도 지금 모으고 있고 저희 구독자분들도 함께 대응하고 있기 때문에 혼자서 쩔쩔매지 마시고 함께 좋은 결과 만드세요. 그리고 이거 대응하면서 단기 트레이딩을 병행하자. 매일 아침 문자로 추천드리는 단기 수익 외에도 실시간으로 타점 잡히는 코인들은 이 무료 소통방에 신호 다 드립니다. 하루 평균 약 20%씩 매일매일 수익이 나고 있어요. 100만 원을 투자했다라고 치면 이건 20만 원이고 이건 19만 원이에요. 용돈벌이가 된다라는 겁니다. 자, 거기에 플러스 알파로 가끔가다 이렇게 100%, 200%씩 수익이 터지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플러스 알파가 굉장히 쏠쏠하다. 거기에 베이비 도지코인 크게 먹을 거 하나 가져가면서 시장에 차려놓은 단기 단타장까지 여러분들 챙겨가시면 지금 시장은 분명한 건 돈 벌기 굉장히 쉬운 기회의 시장이라는 거예요. 놓치는 것 자체가 손해겠죠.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거나 충분히 수익 보셨다면 다른 건 다 필요 없습니다. 다 필요 없고 그냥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저는 여러분들께 수익을 챙겨드리고 여러분들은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서로 윈윈하자라고 제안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돌아오는 6월 13일, 14일에 각각 일정이 있습니다. 자, 어떤 거냐? 13일에는 CPI 발표 있어요. 대표적인 인플레이션 지표이고 14일에는 FOMC 회의 발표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때를 시점으로 해서, 이때를 중심으로 해서 시장은 또 한번 변동성을 키울 것이고 여기서부터는 시장의 방향성이 잡힐 거기 때문에 이 시장의 방향성에 따라서 당연히 베이비 도지코인도 영향을 받기 때문에 어떤 내용이 나온지 살피면서 함께 시장 대응하세요. 이날은 제가 이거 특집으로 진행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 함께 하셔서 좋은 결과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베이비 도지코인을 짧게 살펴봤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체 비용 드는 거 없으니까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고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